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네, 여러분들께 긴급으로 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가지고 바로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부터 계속 이제 여러분들 빨리 전해드리려고 계속 보고 있다가 참 작년 걸로 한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정정사항이 있습니다. 다른 건 제가 확인을 했는데 다른 학교들 라인업은 다 같고요. 한양대 서울캠 있죠. 한양대 서울캠은 없습니다. 에리카만 있어요. 한양대 서울캠이 없고 올해 에리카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전략들도 조금 다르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올해 나온 학교들 라인 중에서 제일 높은 라인이 서성한이 아니라 중경외시 라인이라서 요 학교들은 아마도 이제 점수에 맞춰서 좀 쓰셔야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이 학교들에 대해서도 조금 라인을 높여서 쓸 수 있는 전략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눈치 게임이 좀 필요하긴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중경외시 위에 있는 학교가 없기 때문에 먹이사슬의 최상층이 이제 중경외시거든요. 그래서 중경외시 라인은 좀 점수를 맞춰야 되고, 그 밑에 이제 건동홍이나 국숭세단 같은 경우는 눈치 게임을 하기가 더 수월하고, 그 밑에 지거국은 이제 좀 더 수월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뭐 변명의 여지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도 이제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좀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다가 실수가 좀 났습니다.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빠르게 댓글로 알려준 우리 아이디를 불러드리고 싶은데 아이디가 뭐죠? 잠시만요, 여러분. 뭐 내용은 괜찮아요. 근데 이 학교 라인업이 틀려가지고 너무 제가 놀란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밥 먹다 말고 바로 이제 뛰어왔는데, 오늘 밥 굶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점심 굶을 테니까 한번 양해해 주시고 더 잘 체크해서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백진희님 그리고 윤종호님, 네, 어머님인지 학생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우리 진희님이랑 종호님 빨리 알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일을 계기 삼아서 좀 더 꼼꼼하게 확인하고 올려드리는 대치동 빅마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